자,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아무튼 좋은 동네죠. 거기 그 성북동 그쪽에 보면은 언덕이 너무 가팔라가지고 부자들만 사는 곳이죠, 거기 옛날에.
맞습니다. 그게 이제 성북 1동, 2동이 있을 때로 보자면 성북 2동 쪽의 절반 정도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부촌이죠.
어, 음,
그래서 성북동 비둘기라고 하는 김광섭 시인의 시가 탄생한 이유가 뭐냐면은 거기에 원래 그렇게 고급 주택이 있었던 게 아니고요.
음,
1960년대에 우리로 치면 신도시를 조성을 하면서 일단의 주택지 조성 사업이라는 걸 하는데 그때 돌을 막 깨요. 그러면서 이제 부자들이 와서 살게 되는데 서민들이 쫓겨난다.
어, 음,
그런 아픔을 노래한 시가 성북동 비둘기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은 돌 깨는 소리가 요란한데 도대체 성북동 비둘기는 어디 가서 살아야 되느냐.
야,
뭐 이런 내용이 이제 성북동 비둘기라는 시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도 부자와 서민의 아픔이 함께 공존하는, 그리고 역사와 문화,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또 이 저소득층이나 서민, 이런 분들의 이제 애환이 함께 존재하는, 예, 그런 이제 도시가 바로 성북구.
음, 음. 성북구청장 답다. <laughs>